짜잔! 이것은 무엇일까요?
감이에요.
맞아요. 감이에요. 감은 무슨 색인가요?
주황색이에요.
맞아요. 그럼 감은 어떤 모양이죠?
동그란 모양이에요.
그렇죠. 감은 상태에 따라 이름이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아, 딱딱한 감은 단감이라고 하는 거 맞죠?
오, 유나 똑똑한데요. 맞아요. 그리고 완전히 익어서 말랑말랑한 감은 홍시.
홍시,
그리고 또 감을 말리면 곶감이라고 불러요.
곶감. 세 가지 전부 다 감이라니 신기해요.
맞아요. 세 가지 감들은 이름도 다르지만 맛도 조금씩 다르답니다. 아참, 감 속에는 이렇게 갈색 물방울 모양의 씨앗이 있다는 것도 잊으면 안 돼요, 친구들.
그러면 오늘은 곶감 먹고 싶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우리 한번 먹어볼까요? 감을 주세요. 이게 단감, 주황색이죠, 친구들. 단감. 그리고 이거는 말린 감이에요.
말린감.
진짱은 단감을 먹어보겠어요. 유나는 말린 감.
말린감.
단감은 진짜 달아요, 친구들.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어요?
네.
허당문선생.